다섯 개의 정사각형이 이루어진 도형의 각 부분에 다섯 개의 숫자를 여기 하나 더 있지, 이거. 이렇게 더 있죠? 다섯 개의 숫자를 집어넣을 거다라는 거예요. 일, 일, 이, 삼, 사. <clears throat> 아, 일 두 개가 이웃하면 안 된대요? 요 제약 조건이 가장 어, 이 문제에서 중요하겠네. 그죠? 그럼 난 무슨 생각이 나냐면 일 두 개 먼저 배치한다 생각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쵸? 일 두 개를 먼저 배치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아? 그렇게 안 많을 것 같은데? 손가락으로 해보면 어, 하나, 둘, 잠깐만, 씨.
어, 맞는데.
어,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하, 잠깐만. 하나, 둘,
다섯 가지 나와요.
셋, 넷, 다섯 가지구나. 맞죠? 그지? 어. 빠뜨리지만 않고 잘 세면 되는 거 맞죠? 그지? 다섯 가지가 나온다. 자, 그러면 일이라는 놈을 배치하는데 다섯 가지의 경우가 들어가고 나머지 이, 삼, 사는 그냥 남아있는 세 개의 빈자리에다가 그냥 삼 팩으로 넣어버리면 될 거 아니야. 맞죠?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아, 그러면은 서른 가지가 나오나 봐. 넘어갑시다.